호세아 1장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기를 음란한 여자를 맞이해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왜냐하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장 2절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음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호세아는 예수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수. 호세아는 구원, 구원, 즉 예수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뜻입니다. 호세아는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구원이거든요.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호세아는 예수님과 이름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을 맞이하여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한 백성들과 우리 예수께서 결혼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더불어 혼인하시겠다고 하는 놀라운 은혜와 복음의 말씀이 바로 호세아 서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음란한 여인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고멜이에요. 고멜. 고멜의 이름의 뜻은 실패하다입니다. 여러분들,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자는 실패한 인생이에요. 그 실패한 인생은 바로 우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것을 사랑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타락한 상태에 있는 이 땅에 있는 모든 불신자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2절과 3절을 연결해서 생각해 보게 되면 호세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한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음란한 여인 고멜과 더불어 결혼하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더불어 결혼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니 어찌 은혜와 복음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호세아가 고멜과 더불어서 결혼하여서 세 자녀를 낳게 돼요. 첫 번째 자녀의 이름은 이스르엘입니다. 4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여러분들, 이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 고멜을 맞이해서 자녀를 낳게 되는데 이것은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결혼하신다는 놀라운 은혜가 있고, 또 하나는 부정적으로 심판의 의미가 있습니다. 심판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이심과 동시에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호세아가 첫 번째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4절 말씀 보게 되면 이스르엘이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스르엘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긍정의 의미가 있고 하나는 부정의 의미가 있어요. 이 부정의 의미로서의 이스르엘은 흐트리다, 이런 뜻이에요. 흐트리다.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심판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4절에서는 이스라엘이 심판의 의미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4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지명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요, 예루살렘 북쪽 90km에 위치한 지역인데 매우 비옥한 평야입니다. 매우 비옥한 곡창지대요. 매우 비옥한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평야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성경을 보게 되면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어요. 또 아합의 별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서 이것을 이세벨이 강제로 빼앗는 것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이 의로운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지 않습니까? 의인의 피가 이스라엘 그 땅에 뿌려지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서 불의한 아합과 이세벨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예후가 아합과 이세벨을 심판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예후가 심판하는 것까지는 좋은 일이었는데 너무 많이 피를 흘리게 되었어요. 아합과 이세벨도 의인 나봇의 피를 이스라엘에서 흘리게 되었지만 예후도 우상숭배에 빠지고 의인을 죽인 아합과 이세벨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이었지만 너무 많은 피를 흘리게 된 거예요. 예후가 어느 정도 피를 흘리게 됩니까? 아합의 아들 70명을요 다 죽이게 됩니다. 아합과 이세벨만 심판했으면 좋을 뻔했는데 아합의 아들 70명을 예후가 다 죽이게 돼요. 예후가 너무 많은 피를 흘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너무 많은 피를 흘린 예후의 집을 심판하며 이스라엘 족속을 내가 폐하겠다. 악한 아합을 인해서 또한 너무 많은 피를 흘린 예후로 인해서 내가 이스라엘을 폐할 것임이라 라고 하는 심판의 메시지가 첫 번째 아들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이름 가운데 들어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이 심판의 이름을 가진 첫 번째 아들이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반전이 될까요?
11절 말씀이에요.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올라오는데, 이 올라온다는 것은 새롭게 부활하고 새롭게 회복된다는 거예요. 한 우두머리를 통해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우두머리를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완전히 부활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날이 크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는 긍정과 또 하나는 부정의 의미가 있어요. 부정의 의미는 제가 말씀드렸고요. 긍정의 의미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씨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씨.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이 나봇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의인 나봇의 피가 이스라엘 땅 평야에 뿌려지게 되었어요. 그 의인 나봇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피가 이스라엘 평지에 뿌려지게 되었어요. 그 결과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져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한 우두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인데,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를 통하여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 땅에서 놀라운 부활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땅에서 번성하게 되는 이스라엘의 날이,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자녀들의 날이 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 정리입니다. 예수님께서 타락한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심판받는 자녀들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한 부활의 역사, 생명의 역사로 우리의 운명이 바뀌어지게 돼요. 하나님의 씨들, 하나님의 씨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씨가 되고 자녀가 되어서 우리의 날이 크게 되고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두 번째 자녀를 낳게 되는데요. 두 번째 자녀는 6절 말씀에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아니할 것임이라. 타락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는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겠다고 하는 심판의 이름이에요, 로루하마가. 그런데 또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7절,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긍휼히 여기신대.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다시 긍휼히 여기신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요. 공생애 때 첫 번째로 하신 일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셔서 세례를 받으신 사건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셨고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강림하셨습니다. 그런데 요한의 세례는요, 회개의 세례거든요. 회개의 세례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무슨 죄가 있어서 회개하셨을까요? 예수님은 회개 세례를 받으셨는데 예수님은 무슨 회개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에서 회개는 돌이키다는 뜻이거든요. 방향을 돌이키는 것이 회개예요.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이키는 게 참 회개입니다. 근데 예수님도 방향을 돌이키셨어요. 마음을 돌이키셨다는 거예요. 다시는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셨어요. 긍휼의 마음을 갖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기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생명을 주시기까지 하셨어요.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으시고 정결하게 하셨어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다시 한 번 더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자녀를 낳는데 이 세 번째는 아들이었어요. 8절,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로암미, 너희는 더 이상 나의 자녀가 아니다.
타락하고 우상숭배하고 음란에 찌든 자들이여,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선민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신이 확 깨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신 것이죠. 너희는 나의 백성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또 한 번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10절 말씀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너희는 더 이상 나의 백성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다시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하고 방황하고 우상숭배하고 음란에 찌들고 이렇게 악한 자들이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어떻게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는데 자녀된 권세를 우리가 받게 된 것입니다. 또 한 번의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고멜과 같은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하고 방황하고 우상숭배에 찌들고 영육간에 더러운 자들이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더불어 결혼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운명이 다 바뀌어지게 되었어요. 죄와 사망과 저주는 굴러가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온전한 은혜와 생명과 복이 우리에게 오게 된 거예요. 우리의 운명은 완전히 180도로 바뀌어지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이 심판의 이름이 은혜와 생명과 복의 이름으로 흐트린다라고 하는 그 이름이, 심판의 이름이 너희는 하나님의 씨가 되었다고 하는 놀라운 은혜의 이름으로 바뀌어지게 되었어요. 로루하마, 내가 다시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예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셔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로암미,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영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운명은 180도 변화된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오늘 새벽에도 묵상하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승리하며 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